네, 안녕하세요. 빵준입니다. 아, 한국과 가나 경기 너무나 아쉽게 저희가 패배를 했는데, 일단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하자면 우루과이 가나 경기가 우루과이가 일 대 영으로 가나를 이기는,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일 대 영으로 이기는 시나리오, 그리고 우루과이와 가나가 비겼을 때 그럼 저희가 포르투갈을 상대로 이 대 영 이상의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말씀드렸던 우루과이가 가나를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일 대 영으로 이긴다면 가장 좋은 시, 최고의 시나리오이지 않을까. 뭐 비록 십육 강을 이 위로 가게 되면 브라질을 만나지만 또 모르거든요. 월드컵이란 무대는. 축구는 모르기 때문에 기대를 하면서 저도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전에서는 제가 좀 의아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세 명의 선수, 선발 선수가 바뀌었는데 작은 정우영 선수와 이제 권창훈 선수 그리고 조규성 선수가 이제 이재성, 황의조, 나상호 선수를 대신해서 나왔죠. 제가 왜 의아하게 생각을 했냐면 국내 A매치 경기를 봐도 큰 변화를 주지 않는 스타일의 감독이었거든요, 벤투 감독이. 근데 이렇게 세 명을 바꾼 거에 대해서 뭔가 의아함이 있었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첫 경기 때 이제 몸이 좀 괜찮았고 조금이나마 증명이 된 선수, 이제 나상호 선수나 이재성 선수 선발에 그대로 뛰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기 끝나고 드는 생각은 비슷한 의미죠. 이재성 선수와 나상호 선수가 많은 활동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 좀 그게 팀에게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상호 선수는 교체로 출전을 했지만 이재성 선수는 교체로도 나오지 않는 걸 봐서는 약간의 좀 부상이 있는 것 같아요. 부상이 있는 것 같고 치료 좀 잘해서 마지막 경기 포르투갈 때 운동장 안에서 이재성 선수의 그 정말 좋은 역할들을 잘 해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나전 같은 경우는 사실 한 이십 분 정도가 엄청나게 우리가 경기를 몰아붙였단 말이에요. 공격적인 상황도 많았고 가나가 이제 정신을 못 차릴 정도에 우리가 계속 밀어붙였는데, 와중에 이제 생각이 드는 게 많은 분들이 그랬겠지만 빨리 득점을 해야 되는데 가나가 빨리 자기네 흐름을 찾기 전에 우리가 빨리 득점을 해서 조금 더 이 선수들의 이제 멘탈적인 부분과 이런 걸 흔들었어야 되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득점을 못했던 게 정말 큰 제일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한 이십 분 정도가 지나고 이제 가나 흐름으로 살짝 넘어왔죠. 넘어오면서 가나 선수들이 자신감도 찾고 가나 선수들만의 이제 템포, 그런 공격 템포와 빠른 템포, 이제 피지컬로 몰아붙이는 이런 흐름을 가지고 왔고, 이제 경기를 하던 그 흐름 와중에 저희가 첫 번째 실점을 합니다. 뭐 특별하게 누가 큰 미스를 해서 실점을 한 건 아니지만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 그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이 우리나라 선수들보다 가나 선수들이 좀 더 좋았고, 이 부분에 좀 아쉬움이라고 하면 황인범 선수가 굳이 파울을 안 했어도 되는 위치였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파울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어요. 굳이 따지자고 하면 두 번째 실점에 대해서는 사실 가나 선수들이 피지컬적인 게 워낙 좋고 빠르고 하다 보니까 박스 안에 들어가서 공격적인 시도를 하는 패턴이었거든요.
그런 패턴을 가져갔을 때 우리나라 선수들이 조금은 힘들었겠지만 편하게 킥을 하게 두지 않았어야 하는데 완전 프리 상태로 오른발로 잡아놓고 크로스를 올렸거든요. 근데 그 상황을 만들어주기보다는 한 발 더, 두 발 더 나와서 좀 더 편한 자세로 킥을 못하게끔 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골까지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분위기가 너무나 안 좋았고, 그리고 월드컵에서 첫 실점이고, 첫 실점이다 보니까 선수들 자체가 멘탈적으로 좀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을 때 정말 우리가 준비한 거 그대로 전반 이십 분 동안 몰아붙였던 그런 스타일대로 계속 유지를 하고 갔어야 되는데, 이 멘탈적으로 흔들리다 보니까 조금 조급해지고 약간 자신감도 조금 떨어지고 이제 걱정과 부담감 이게 이제 확 와버리니까 좀 두 번째 실점까지 가는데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멘탈적인 부분과 조급함. 계속 그냥 첫 번째 우리가 이십 분 동안 몰아붙였던 경기력대로 유지를 했으면 연속적으로 실점을 하지 않, 않았을 것 같아요. 않았을 것 같고 좀 더 좋은 찬스들도 생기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제 공격적인 부분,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네이마르나 이런 세계 정상급 선수들처럼 한두 명 제껴서 뭔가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잘 만들어서 박스 안으로 자꾸 크로스를 시도하고 슈팅을 시도하고 뭔가 시도를 했을 때 미스가 생기는 걸로 찬스를 만들고 이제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었어야 하는데, 전반전에는 사이드까지는 잘 만드는데 그 다음의 과정 마무리가 없다는 게 가장 좀 답답한 마음이 가장 컸어요. 빨리 이제 크로스나 이런 쪽으로 낮게 계속 박스에 진입을 시켰어야 되는데 계속 공격적으로 우리가 시도를 해서 찬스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마무리가 없어서 좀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조규성 선수가 두 골을 넣었지만 전반전에 이제 보면 수비적인 부분 할 때 다부지게 경합해주고 상대 수비수 지치게 하고 박스 안에서 이제 거칠게 위협적으로 이제 침투하고 헤딩하고 넘어지면서 슈팅하고 이런 상대 수비를 좀 괴롭힐 수 있는 박스 안에서 되게 강한 선수였는데 크로스를 많이 올려준다거나 뭔가 그런 시도들이 좀 부족했다 보니까 조규성 선수가 전반전에 잘 보이진 않았어요. 사실 수비적인 나와서 이제 지켜주는 부분이나 경합적인 부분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많이 보였지만 공격적으로 이제 박스 안에서 강했던 조규성의 그런 모습들은 전반전에는 사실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런 시도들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전반이 이제 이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되고 하프타임을 가지고 후반전에 이제 한 십 분쯤에 교체가 됐죠. 이제 이강인 선수가 들어왔는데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정말 기가 막힌 크로스로 인해서 조규성 선수가 이제 헤딩으로 또 쫓아갈 수 있는 시작을 이강인 선수가 만들어줬는데, 근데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반대 전환 킥이나 그리고 전반전에 제가 얘기했던 그런 시도들, 슈팅, 그리고 이제 반대로 전환되는 킥, 그리고 사이드에서 좋은 크로스들, 이런 게 자꾸 많아지다 보니까 분위기 자체가 좋은 흐름으로, 더 좋은 흐름으로 반전이 됐다고 저는 완전히 생각이 들어요. 그거를 이강인 선수가 잘 해줬고, 사실 교체로 들어오는 게 말은 교체 선수가 분위기를 바꿔야 하고 정말 많이 뛰어줘야 된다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고 그게 맞는 이야기지만, 저도 선수 시절이나 이제 교체로 경기를 들어갔을 때 그 경기의 흐름을 빨리 찾아야 되고, 그리고 호흡이 막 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전반전에 뛰고 있던 선수보다 정말 힘듭니다. 이 호흡이 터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 터지기 전까지의 정말 그 힘듦이 있거든요. 그리고 한 선수가 이 스물두 명이 하고 있는 이 축구장 안의 분위기를 바꾼다는 거는 정말로 힘든 일인데, 이강인 선수는 들어오자마자 좋은 크로스와 그리고 좋은 찬스들, 그리고 시도를 많이 했다는 거에 대해서 분위기 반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역할에 대해서 충분히 능력이 있고, 포르투갈전에도 조금 더 이른 시간 아니면 선발로 나와도 저는 좋은 모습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많은 분들이 느꼈을 거예요. 느꼈을 거고, 축구를 했던 사람들이나 축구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김진수 선수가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서 되게 좀 속상했어요. 저도 보면서 울컥했고 좀 실수도 있었고, 그 실점 자체가 좀 그렇게 나오다 보니 김진수 선수의 실수는 아니지만 찬스도 있었고, 그래서 찬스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마무리가 있었죠. 그래서 그러한 미안한 마음과 조금 보여줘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 그리고 부상으로 인해서 두 번의 월드컵이 좌절이 됐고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이제 월드컵에서 정말 내 모든 걸 다 쏟아 부으면서 뛰는 게 정말 느껴졌던 선수거든요. 경기장 안에서. 그런 미안함과 부담감 때문에 마지막 골 장면에서도 사실 김진수 선수 잘못도 아니고 앞에 있던 그 공격수 선수가 헛발질을 한, 했는데 헛발질 한 게 그 뒤에 있는 선수들한테 갔고, 또 그 와중에 또 몸을 정말 날려서 막아보려고 했지만 골대로 마무리를 또 가나 선수가 잘 했죠. 그래서 그 몸을 날리면서 어떠한 감정들과 어떠한 생각으로 이제 운동장 안에서 뛰고 있는지에 대해서 너무 알 것 같아서 속상했습니다. 되게 속상했고, 이제 마지막 경기가 남았어요. 이제 포르투갈 경기도 남았고, 그 경기에서 김진수 선수가 안에 쌓여있던 거를 그날 경기에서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저 김진수 선수 마지막 경기 되게 응원할 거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포르투갈 경기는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자면, 포르투갈이 어떻게 나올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인터뷰에서는 뭐 정상적인 경기를 운영할 거다라고 감독이 인터뷰를 했는데, 사실상 주전급 선수들이 몇 명은 빠질 것 같긴 해요. 사이드에 있는 선수들이나. 근데 저는 오히려 이 선수가 벤치에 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의 선수들도 많이 있고, 교체 멤버가 선발로 들어왔다고 해서 경기력이 떨어진다거나 막 그런 건 아니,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냥 우루과이 첫 경기 준비했던 것처럼 포르투갈도 백 퍼센트 전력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아까 말했던 이제 세컨 볼, 그리고 많은 활동량, 그리고 자신감, 그리고 많은 공격적인 시도. 그래야 우리가 마지막 경기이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마 대한민국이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공격의 패턴을 다 쏟아 부어야 되거든요. 이 부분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수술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운동장 안에서의 폼이 사실 이 백 퍼센트, 백이십, 백이십 퍼센트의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손흥민 선수에게 기대를, 기대와 부담을 주는 것보다는 가나전 전반전 같은, 전반전 같은 공격 패턴보다는 후반전 그렇게 많은 시도, 이강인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사이드에서 그 많은 크로스와 그리고 많은 슈팅들, 그런 공격들을 많이 저는 시도를 해야 득점도 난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이 뭔가를 기대하는 플레이보다는 조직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가나전 때 넣었던 그 두 골처럼 좋은 플레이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플레이를 하다 보면 멋진 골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강에 사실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못 올라갈 수도 있고 십육 강 못 올라갔다고 뭐 많은 비난과 이런 걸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예전에 월드컵에서는 뭔가 그냥 버티고 그냥 정신력으로 축구하고 걷어내기 바쁘고 이런 강팀 어떻게 이겨야 돼 막 이런 걱정들로만 축구를 봤는데, 이번 월드컵은 뭔가 선수들 개개인이 자신감이 있고 벤투 감독이 하고자 하는 축구에 대해서 보여줬고 또 월드컵이라는 무대에서 잘해줬기 때문에 저는 역대 제가 봐온 월드컵 중에 가장 재밌었고 가장 자랑스러운 월드컵이었던 것 같아요. 십육 강을 가지 못하더라도 많은 격려와 그리고 박수를 쳐주셨으면, 그리고 이 축구라는 게 월드컵, 월드컵 때만 아니라 월드컵이 끝나도 이 축구에 대한 열기와 관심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K리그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 축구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정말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조규성 선수나 김진수 선수, 그리고 김문환 선수, 김영권 선수, 그러니까 K리그 선수들이 많은 정말 월드컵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월드컵을 보시는 분들도 그걸, 그 선수들이 얼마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선수인 거를 아셨을 거고, 그래서 그 선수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K리그에 좋은 선수들도 많고 되게 재밌거든요. 경기도 많이 재밌으니까 이 월드컵 때 축구의 이런 재미를 K리그나 이제 한국 축구까지 가지고 팬분들이 더 많이 많아지고 많은 분들이 한국 축구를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도 예, 저희 빵준이 리턴즈 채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다양한 축구 콘텐츠를 하겠지만 이렇게 축구 이야기를 하는 것과 이제 저도 많은 K리그 선수들을 만나는 콘텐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 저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대표팀 유니폼 보이시죠? 정말 응원과 정말 격려 아니면 뭐 좋아요. 재미도 좋고 응원의 글도 좋고 제 마음을 움직인 댓글을 써주신 분께 저 유니폼 중에 하나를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기 준비 잘해서 진짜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좋은 경기 그리고 이겨서 십육 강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그리고 빵준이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